치킨을 시켰는데요. 한 개 더 산 게 바로 이겁니다. 호캉스. 우리 여보가 많이 배고프니까 계란 후라이를 원래 평소에 한 개만 먹는데 세 개나 했습니다. 하늘아 뭐하니? 어? 하늘아. 하, 여보 하늘이 나갈 것 같아.
아, 그거 가죽 이제 닦아서 올려야겠다.
어. 강하늘, 너 탈출하려고 그러지? 응? 위험해. 아휴, 우리 딸이 이렇게 많이 커서 이제 침대 밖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. 이젠 한시도 눈을 못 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, 하늘아. <laughs> 아빠랑 있자.
그지 않아.
하루, 하루 갔다 오는데 짐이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됩니다. 우리 하늘이 이제 나갈 준비 됐니? 이제 가자. 하늘아 이제 가자. 하늘아 도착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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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, 어, 후. 네, 사람들이 많지. 아유, 그래 그래.
물이 줄줄줄 흐르네. 무슨 소리지?
아이고, 다시 호텔, 호텔 도착했어요. 하늘아, 힘들었지? 이제 씻자. 호캉스라고 하는데 호캉스가 홈캉스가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얘 데리고 오늘 어떻게 잘지 걱정이 벌써부터 되네요. 야, 하늘아, 제발. 아. <laughs> 뼈병 뼈병. 뚱뚱뚱. 이야 이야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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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하늘이 졸리지? 아유, 자자. 하늘이는 자고요. 저희는 치킨을 시켰습니다. 그래도 호캉스인데 조금 즐겨야죠. 치킨을 시켰는데요. 한 개 더 산 게 바로 이겁니다. 호캉스. 호캉스의 묘미는 바로 이 잭다니엘이지요. 사실 치킨이랑 별로 어울리지는 않는데 우리 와이프가 독한 술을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 있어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. 자, 한번 또 볼게요. 아, 맛있다. 정말 너무 오랜만에 먹, 먹어보는 독한 술인 것 같아요. 와이프랑 같이 이런 시간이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. 하늘이가 이렇게 잘 자줘서 저랑 제 아내랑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. 하늘이한테 너무 고맙네요.
하늘아 잘 잤어? 우리 하늘이 고마워, 잘 자줘서. 아이고 깨무네. 아, 잘 잤다고? 아, 아유 착해. 아, 조식 먹으러 갑시다.
공기가 안 통하니까 이렇게.
나 한번 먹어볼게. 바이칸. 음, 음, 맛있네. 아유, 가만히 좀 있어, 하늘아. 우리 하늘이.
이백 일 축하해. 아이고, 예뻐.